안녕하세요. 치자꽃 부엌입니다. 제가 오이지 엄청 좋아하는 거 아마 제 브이로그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오이지를, 지퍼백 오이지를 제가 알게 된 후부터 오이지를 지금 벌써 몇 번째 담아 먹는지 모르겠는데요. 근데 이제 오이지를 많이 손쉽게 만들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오이지 짜는 것 때문에 늘 고민이었거든요. 제가 요거 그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던 이거 포테이토 라이서 감자 이렇게 으깨는 거 요거 가지고 오이지를 많이 짰거든요. 손으로 짜는 것보다 조금 편하긴 한데 요거를 이렇게 누르는 것도 생각보다 엄청 힘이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오이지 짤 때 이렇게 싱크대가 여기 있으면 여기 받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짜고는 했거든요. 근데 너무 힘들어서 제가 오이지를 조금 손쉽게 짤 수 있는 게 없나 싶어가지고 검색을 좀 했어요. 요새는 이런 제품들이 또 사이즈가 크게 나오기도 하던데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또 크면은 큰 대로 편한 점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요렇게 형식으로 짜는 거기 때문에 좀 그것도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오이지를 조금 쉽게 짤 수 있는 게 없을까 찾아보다 보니까 여기 이런 제품이 있더라고요. 평이 너무 좋아가지고 리뷰들을 읽어보고 제가 요거를 조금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과감하게 하나 샀습니다. 이게 조금 보기보다는 비싸더라고요. 41,000원 요 정도 하는데 좀 가격은 비싸도 거의 반영구적이라고 말씀들을 하셔가지고 제가 구입을 해봤어요. 이름이 너무 재밌어요. 다짜고짜. <laughs> 그래서 정말 딱인 이름이 아닐까 싶은데요. 이렇게 오이지뿐만 아니라 오이나 단무지, 데친 배추, 시래기, 매실, 만두용 두부, 노각, 무 이런 것들 이렇게 짜기 좋다고 이렇게 사진으로 설명이 돼 있어요. 이런 것들은 집에서 많이 또 짜는 음식들이라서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. 이게 사실 이제 그 리뷰도 보고 설명을 봐도 제가 직접 사용을 안 하니까는 감이 좀 잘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일단 한번 오픈을 해봐야 되겠죠?
꺼내보니 이렇게 생겼습니다. 흡사 어떤 느낌이냐면 그 공기청정기, 미니 공기청정기 같은 느낌이에요. 크기는 제 손이 여기 있는데 제 손만 하네요. 바닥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구멍으로 물기가 나오나 봐요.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스탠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구멍이 나 있네요. 스프링이 누르는 역할을 해서 물기를 빼주는 것 같아요. 아마도 이 스프링이 핵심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실제로 한번 짜봐야 되겠죠. 한번 가져가서 깨끗하게 일단은 여기 스텐으로 돼 있으니까 연마제 제거하고 깨끗하게 씻어서 이제 오이지를 한번 짜봐야 되겠네요. 이제 오이지를 썰고 국물이 빠질 수 있는 받침이 될 만한 그릇을 하나 갖다 놓고요. 여기 이제 오이지를 다 담았는데요. 이 원리를 보면은 지금 이 스프링이 굉장히 생각보다 짱짱해요. 그래서 이렇게 눌리면 굉장히 힘들거든요. 굉장히 짱짱한 스프링이 달려 있고, 이 아까 안쪽에 보면 이 세세한 칸들이 있는데요. 요게 보니까 이 세세한 이 부분들이 여기에 있는 요 부분에 딱 걸리네요. 요렇게 튀어나온 돌기들에 걸려서 이제 눌러줬을 때 원하는 위치에 얘가 고정되는 역할을 해주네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닫아보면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줘요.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서 이렇게 돌려주면 아까 그 돌기에 걸려 가지고 이렇게 딱 멈춰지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여기 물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와, 대박.
와, 진짜 대박이네요. 그래서 이 짜지는 정도를 누르는 힘으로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요만큼 이제 돌려서 놨는데 더 좀 세게 짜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눌려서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힘이 돌리는데 힘이 별로 안 들고 너무 편하거든요. 금세 이렇게 딱 걸리고, 와, 진짜 좋네요. 물기가 벌써 이만큼이 나오다니. 그 상품평들을 읽어보니 오이지 같은 경우는 3개 정도가 딱 짜는데 적당하다고 하더라고요. 5개는 조금 많고. 그래서 지금 저는 오이지 6개 꺼내놨는데 3개씩 3개씩 나눠서 해보려고 일단 3개만 썰어서 넣었어요. 근데 벌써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다니. 이렇게 해서 딱 놔두고는 다른 일에 집중해서 설거지를 한다든지 밥을 안 친다든지 그런 걸 하면 될 것 같거든요. 10분 안쪽으로 이렇게 놔두면 물기가 짜진다니까. 와, 이거는 정말 너무 좋네요. 힘을 들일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또 좋은 게 지금 이 밑으로도 물기가 흘러나오고 있지만 이 옆으로도 물기가 흘러나오고 있거든요. 보시면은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쪽으로도 물기가 이렇게 흘러나와요. 제가 아까 보여드린 포테이토 라이서 같은 경우에는 정식으로 오이지를 짜는 기구도 아니지만 일단 짤 때 이 보시면은 이 옆면에 구멍이 없고 밑면에만 구멍이 있으니까요. 물기가 위로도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도 막 붓고 이랬거든요. 물기를 막 이렇게 해서 붓고 했는데 이게 옆면에 지금 이 오이지 짜는 기계는 옆면에도 이렇게 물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이걸 만드신 분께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. 연구도 많이 하시고요. 저같이 오이지도 좋아하고 또 진만두 자주 해 드시는 분이라든지 나물 요리 자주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너무 좋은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. 오이지를 직접 짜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물기가 이 정도 나오려면은 정말로 막 <laughs> 얼마나 힘을 줘서 짜야 되는지 아실 거예요. 사람이 짜는 그 악력 대신에 얘가 스프링이 대신 짜주는 역할을 하니까 너무 수월하네요. 조금 가격은 비싸지만 돈이 하나도 안 아깝다는 생각이 드네요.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특별히 전기를 쓰는 제품도 아니고 하니까 내가 이걸 떨어뜨려서 깨지 않는 이상 고장날 염려도 없고 또 너무 코드 같은 게 없으니까 너무 간편하고요. 그리고 크기가 너무 크지 않아서 딱 써가지고 바로 찬장에 넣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10분쯤 지나가지고 제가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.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서 열었습니다. 와, 오이가 완전히 꾹 눌러졌어요. 물기가 없는 그릇을 하나 가지고 와서, 자, 와, 이렇게 짜졌습니다. 먹어봐야죠 또. 보기에도 꼬들해 보이죠? 여기서 물기를 또 더 짜고 싶으신 분들은 더 오랜 시간을 짜셔도 될 것 같고, 또 더 누르는 정도를 더 좀 하셔가지고 세게 눌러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 정도로 충분히 만족합니다. 와, 정말 좋네요. 그 다음에 또 제가 한번 짜볼 거는 시금치인데요. 자, 시금치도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<laughs> 와, 시금치 너무 잘 짜졌어요. 대박. 그냥 이제 무쳐서 먹기만 하면 되겠네요. 이렇게 잘 짜졌습니다. 또 눌러보겠습니다. 꾹. 또 10분이 지났습니다. 두부를 한번 열어볼게요. 와, 두부 이렇게 눌러졌습니다. 지금 물기가 이렇게 쏙 빠졌어요. 이렇게. 아까 물기 짜면서 짬짬이 10분씩 시간 날 때 시금치도 데치고 또 데쳐서 무치고 오이지도 이렇게 무치고 해서 시간 활용을 한번 해봤어요.
보시면은 시금치도 물기 없이 너무 잘 무쳐졌어요. 시금치 약간 물기 있어야 더 맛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조금 덜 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이지도 제가 오이지를 무친 중에 제일 꼬들하게 물기 없이 잘 무쳐진 것 같아요. 두부는 제가 집에 브로콜리도 없고 쑥갓도 없고 그래서 아직 뭘 할지 결정은 못했는데 냉장고에 넣었다가 브로콜리를 좀 이따 사오든지 쑥갓을 사오든지 해가지고 한번 또 반찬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제품이 정말 물건이네요. 이 제품이 스텐하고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그 회사에서 보내준 주의사항을 보면은 스팀이 나오는 그런 식기세척기 같은 데 사용하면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제품 변형이 올 수 있고 열탕 소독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열탕 소독이나 또 식기세척기, 고온 스팀 세척 같은 거는 하시면 안 되고요. 그냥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되고, 이 씻는 것도 제가 씻어보니까 한번 보여드릴까요? 첫 세척만 꼼꼼하게 해주시면 기름기 있는 걸 사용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로만 그냥 슬슬 헹궈 주시면 돼요. 이렇게 딱 넣어 주시면 돼요. 공간 차지를 별로 안 해가지고 너무너무 넣기도 간단하고 보관하기도 간단하네요. 지금까지 다짜고짜 음식물 수분 제거기를 함께 살펴보셨는데요. 어떠셨어요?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럽네요. 정말 만족스러워서 올해 잘 산 물건들 베스트 3 안에 얘가 들어갈 것 같아요. 오이지가 한 6개 정도 들어가는 큰 사이즈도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이 제품이 크기가 작아서 보관이 용이한 게 또 큰 장점 중 하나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또 큰 게 있으면은 좋기도 하겠지만 저는 이 정도 사이즈가 딱 만족스럽네요. 손목이나 팔꿈치가 약하셔서 고생하시는 분들, 또 손목이나 팔꿈치가 약하지 않아도 이 오이지나 이런 거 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그런데 이 제품 하나로 그런 점들이 다 해결이 되니 저는 너무 좋고, 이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생각했었는데 그 가격이 전혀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가 않아요. 그 정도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이 리뷰가 오이지 짜는데 많은 불편함을 겪고 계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